금요일이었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것을 기념하는 그러한 날이었습니다. 주일 아니 교회에서 각각 고난주간 묵상하고 또 기도했으리라고 생각하는데, 오늘 어, 기도할 본문 말씀은 음, 겟세마네 예수님의 기도와 또 제자들의 모습에 대해서 함께 생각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. 어, 몇 가지 묵상 포인트를 어, 여러분들에게 이제 어, 제시를 하면은, 첫 번째, 어, 예수님께서 왜 고민하여 심히 고민해서 죽을 지경이 되었는가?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. 삼십사 절. 왜 예수님은 이렇게 죽을 지경으로 고민하셨을까? 하나님이신데 이런 고민이 필요할까? 네, 두 번째, 음, 예수님의 기도의 내용 중에 어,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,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, 이렇게 기도했는데, 여기에서 이 잔은 무슨 잔일까요? 두 번째, 여러분들이 묵상했으면 하는 포인트입니다. 세 번째는 어, 예수님이 이렇게 죽을 지경으로 고민하고 또 세 번씩이나 <clears throat> 기도하는데, 음, 제자들은 어, 무엇을 어떻게 하고 있었나요? 제자들의 모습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나의 모습과 비교를 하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의 모습과. 네 번째는 하나님은 왜 침묵하셨을까? 하나님의 침묵에 대해서 묵상하면 좋겠습니다. 예, 각자 읽으면서 묵상해 주세요.